학교 브이로그 찍기.
전국적인 선생님하고 가지고 있는 사진 사진을 같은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들, 전 오늘 모델이에요.
다들 열심히 말고 있어요. 시험 다음 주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모델이었던 여기 시술자예요. 네, 저희 다음 주에 <laughs> 시험을 봐야 돼서 오늘 제가 모델을 했습니다.
완성작은 다음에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 안녕. 효준씨, 오늘 또 실습을 하셨는데 어때요?
집 가고 싶네요.
집에, 네?
집 가고 싶네요.
집에 가고 싶으세요? 아, 네. 정리 좀 됐습니까? 네?
화요일에 시험 보자.
네. 그래서 2시, 4시 나눠서 하고 2시는 A팀 친구들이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모발과 원래 오늘 수업 해야 됐었는데 저번 시간에 진도를 다 끝내서 자습 시간 갔다가
끝났어요, 수업이. 그래서 지금 저희 휴게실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옆에서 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 기말고사.
컬러링 시험 끝나고 지금 끝나고 업스타일 가발 반납을 해야 돼서 머리 감겨주고 머리 말리는 중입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맞아요. 머리 말려주러 가겠습니다.
이제 학기 끝나서
다음 주면 업스타일 가발 학교에서 대여한 것 반납하러 가볼게요. 반납하러 갑니다. 교수님 안 계셔?
지금 교수님이 수업 중이셔서
샴푸실 보여드릴게요. V 좀 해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4층 샴푸실.
이제
네, 저희가 쓴 물건들 정리하고 락커를 가는 것까지 소개해드릴게요.
갑시다. 고!
이거 뭐였다? 핸드폰 얘기해보.
네. 아, 야. 아, 삼각대가 너무 무거워요. 안녕하세요.
졸려요. 일단 저희 락커고요. 좀 키 좀 찾아서 열겠습니다.
우와, 과대다! 뭐지, 얘 곰은? <laughs>
뭐야 이거? 제가 키우는 애완견.
주인도 찢어. <laughs> 청소 시작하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험 문제지에서 예상 문제지 프린트해왔습니다.
카페 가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카메라 닦아라.
네.
화면 왜 이래 뿌연데? 고생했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또 시험인데 아침 영어 수업, 영어 시험 끝내고 4시에 또 모발과학 시험이 있어서 그 기다리는 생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친구야. <laughs> 보여드려요. 안녕하세요.
조식이 왔어요. 저는 지금
맛있게 밥을 먹고 카페로 가서 한 1시간 정도 공부할 예정입니다. 정말 힘들어요. 뭘 찍는 거죠?
앞에 도착. 자리 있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이제 저희 주문을 먼저 하고.
여러분, 모발과학 시험이 끝났습니다. <laughs>
저는 단어가 2개 틀렸어요. 예, 어떡해.
개꿀 개꿀.
개꿀이라고 했네. 지크토.
가셨습니다. 갔는데?
존댓말 쓰는 거야, 누나?
근데 내일은 금공강.
전 없는데요. <laughs>
비교과 듣는 분, 신청해서 듣는 분들은 이제 금공강이 없지만 또 그만큼 혜택이 있겠죠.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그렇죠. 실력이 늘죠. 저희 진짜 제가 퍼머넌트를 winding만 하는 걸 정말 국가자격증 때문에 못했는데 학교 와서 하니까 근데 진짜 실력이 눈에 띄게 진짜 늘었어요.
그쵸, 그쵸.
늘었어요?
네, 확실히
저도 늘었어요. 내년까지 잘 버텨봅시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꼭 우송정보대 오세요.
안녕.
오세요. 오세요. 안녕.
안녕.